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능학 의사 닥터지노입니다. 오늘은 갱년기 증상 완화 효과에 따른 열세 가지의 영양소들을 순서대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각 성분의 갱년기 증상 완화 효과 순으로 정리를 했고요. 되도록이면 주관적인 것은 빼고 객관적인 논문이나 연구 등을 바탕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성들이 관심이 많은 피부 미용, 탈모 개선, 다이어트 효과와 더불어 여성암들, 그러니까 유방암, 자궁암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에 대한 예방 및 발병 위험성도 있는지 또 함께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콩입니다. 소이빈. 이소플라본은 너무 유명하죠. 에스트로겐 유사작용을 하여 열감을 완화하는 데 탁월하죠. 최대 열감 증상의 팔십사 퍼센트까지 증상을 줄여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부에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서 주름을 줄이고 피부 보습과 탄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탈모에는 호르몬 균형을 유지해서 탈모 예방에 기여를 해줍니다. 다이어트에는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높여서 과식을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되겠죠. 콩도 탄수화물이니까 살이 찔 수가 있어요. 항암 효과는 유방암 및 자궁내막암 예방에 도움을 주며 항에스트로겐 효과로 암 발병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적정 복용량은 하루 오십에서 백 그램입니다. 두 번째, 두부. 두부 역시 콩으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이소플라본이 풍부하고 그래서 열감과 기분 변화를 완화합니다. 피부는 비타민 이와 단백질이 풍부해서 피부세포 재생을 도와서 탄력과 주름 예방에 기여합니다. 탈모는 모발 성장을 촉진하여 탈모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유방암과 자궁내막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적정 복용량은 하루에 백 그램입니다. 세 번째, 승마추출물, black cohosh라고도 부르죠. 열감과 야간 발한, 불면증을 완화하며 갱년기의 심리적 증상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유방암 발병 위험을 높이지 않으며 호르몬 민감성이 있는 여성에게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정 복용량은 하루에 이십에서 사십 밀리그램이고요. 피부가 좋아진 효과는 조금 미약한 것 같습니다. 사 등 루바브 뿌리, 파이토에스트로겐이 풍부해서 열감과 불면증을 완화시켜줍니다. 피부에는 항산화 효과가 풍부해서 피부 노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항암 효과는 유방암과 자궁암 예방에 기여합니다. 적정 복용량은 하루에 오백 밀리그램입니다. 자, 오 위 붉은 토끼풀, 레드 클로버라고 하죠. 역시 이소플라본이 풍부하여 열감과 야간 발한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고요. 유방암 발병 위험을 줄일 수 있고 호르몬 관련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적정 복용량은 차로 먹었을 때 하루에 한두 잔입니다. 육 등 회화나무 추출물. 퀘르세틴이 풍부하여 열감과 불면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피부에서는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에 염증이 줄고 피부 톤을 개선합니다. 그리고 암세포 성장 억제에 도움을 주며 유방암 예방에 기여를 합니다. 적정 복용량은 하루에 오백 밀리그램입니다. 일곱 번째, 달맞이 꽃 종자유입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피로, 불안, 불면증을 완화합니다. 그리고 우리 몸의 필수 지방산 중에 하나죠. 피부에는 피부 보습과 염증 완화에 도움을 주며 탄력 개선에도 기여합니다. 유방암 예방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적정 복용량은 하루에 오백에서 천 밀리그램입니다. 여덟 번째, 피스타치오입니다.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해서 호르몬 균형을 조절하고 갱년기 증상 완화에 기여합니다. 비타민 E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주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항암에는 항산화 성분이 유방암 예방에 기여합니다. 적정 복용량은 하루에 삼십 그램입니다. 아홉 번째는 호두, 월넛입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뇌 건강뿐 아니라 에스트로겐 대사에 도움을 줍니다. 피부에는 피부 보습과 피부 염증 완화에 기여합니다. 탈모에는 모발 건강을 증진하고 탈모 예방에 기여합니다. 항암에는 유방암과 다른 암들도 예방을 해줍니다. 적정 복용량은 하루에 일곱 개입니다. 열 번째, 낫또입니다. 역시 이소플라본과 나토키나제가 심혈관 건강을 보호하고 갱년기 증상 완화에 기여합니다. 피부에는 비타민 케이투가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칼슘의 뼈로 흡수되는 것을 증가시켜서 골다공증을 완화시켜주고 주름 개선에 기여합니다. 항암에는 유방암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열한 번째, 아마씨, flaxseed라고 하죠. 리그난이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여 열감과 기분 변화를 완화합니다. 피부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피부에 탄력을 주고 노화 예방에 기여합니다. 탈모에는 두피 건강을 개선하여 탈모 예방에 기여합니다. 항암에는 유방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적정 복용량은 하루에 한두 테이블 스푼입니다. 간디가 말했죠. 아마씨가 있는 곳에 건강이 있다. 열두 번째는 참깨입니다. 세사미 오일이라고도 하죠. 세사민이 에스트로겐 균형을 조절하여 열감과 피로 완화에 기여합니다. 피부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해서 피부 보습과 탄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항암에는 항산화 성분이 유방암 예방에 기여를 합니다. 열세 번째, 땅콩입니다. 피넛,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호르몬 균형 유지에 기여하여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피부에는 비타민 E와 항암 성분이 피부 탄력을 개선하고 피부 노화를 예방하며 피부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항암 효과는 땅콩에 포함된 레시틴과 항산화 성분은 유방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땅콩의 식물성 영양소가 세포 손상을 줄여 암 발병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적정 복용량은 하루에 이십에서 삼십 그램입니다. 이와 같이 열세 가지의 음식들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쭉 봤는데요. 물론 이것은 본인이 느끼기에는 어? 나는 이거보다 이게 더 효과가 좋았는데? 라고 하실 수 있어요. 어, 그거는 개인에 따른 어, 효과 차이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본인에게 맞는 것을 드시는 게 좋고요. 근데 쭉 보다 보면은 효과의 순서대로 했을 때 거의 이제 콩이랑 두부, 승마추출물 이런 것들이 이제 효과가 좋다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대부분의 성분들이 여성암 발병을 일으키지 않고 발병을 예방하거나 오히려 낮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phytochemical, phytoestrogen이라고 그러죠. 천연 에스트로겐은 보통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여성암에 대해서요. 근데 여성암을 유발시킨다고 생각해서 또는 의사 선생님이 여성암을 일으킨다고 생각해서 무서워서 못 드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건 아니니까 그런 부분은 오해가 없도록 잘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온 천연 에스트로겐들은 거의 다 항암 효과가 있는데 반면 우리가 처방으로 받는 합성 에스트로겐은 제약회사에서 제공한 그 연구 논문들에 보면 뭐 오 년까지는 괜찮다 뭐 이런 것들이 있지만 사실 합성 에스트로겐을 먹었을 때는 일시적으로 호르몬 올린 효과는 좋으나 장기간 복용하게 되면 우울감이나 부종, 혈전 형성, 장기의 혹이나 암을 재발시킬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 처방받는 합성 에스트로겐은 짧게 복용하고 천연 에스트로겐으로 점차 대체해서 여러분들이 항암도 하면서 갱년기 증상도 완화하면서 피부도 좋아지면서 탈모도 개선되면서 다이어트도 되면서 이렇게 좋은 조합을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골라서 본인의 식단 루틴으로 넣으시면 여러분들의 이 갱년기 이후의 어떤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저는 기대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능학 의사 닥터지노입니다. 오늘은 갱년기 영양소 회화나무 추출물과 이소플라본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들어가 있는 주된 천연 에스트로겐 성분이 회화나무 추출물과 대두 이소플라본인데요. 회화나무 추출물은 항염증, 항산화, 그리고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그 안에 있는 sophoricoside는 특히 phytoestrogen, 식물 에스트로겐으로 작용해서 여성 호르몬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갱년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화나무 추출물은 지방 대사를 촉진해서 살을 빠지게 하고 비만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회화나무 추출물은 이소플라본보다 갱년기 완화 증상은 좀 떨어지지만 갱년기 증상 열한 가지가 모두 개선되는 것이 연구에서 확인되었습니다. 암의 유발 없이 암을 예방하면서 안면 홍조, 마비, 불면증, 신경질, 우울, 피로, 현기증, 관절통, 근육통, 두통, 두근거림, 질건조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안면홍조, 불면증, 두통, 피로도 감소가 특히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이소플라본은 가장 강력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 에스트로겐 유사작용을 하는 천연 에스트로겐이고요. 그래서 당연히 안면 홍조와 같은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이런 효과가 좋다 보니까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어서 뼈 밀도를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가 있습니다. 정리해서 말해보면 갱년기 증상 완화 측면에서는 이소플라본이 더 많이 연구되었었고, 특히 안면 홍조 그리고 뼈 건강 개선에 강점이 있고, 하지만 이소플라본은 호르몬 민감성 암 환자에게는 주의를 필요합니다. 유방암 및 자궁내막암 예방에는 도움을 줄 수 있지만 호르몬 민감성 암 환자에게는 부작용 가능성이 있으므로 신중히 사용해야 합니다. 부작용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불편한 증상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항염과 항산화, 심혈관 질환 예방, 체중관리 등의 다목적 효과를 원할 경우에는 회화나무 추출물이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얘기해보면 회화나무 추출물의 주요 활성 성분은 퀘르세틴입니다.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항염작용과 항암작용이 뛰어나고요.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세포의 손상을 줄이고 혈관 건강, 심혈관 건강, 그리고 면역 기능을 강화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이소플라본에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의 주요 성분으로 제니스테인과 다이드제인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들은 강력한 에스트로겐 유사작용을 통해서 갱년기에 불편한 열감, 야간 발한 같은 증상을 완화하나 일부 사람에게서는 장기간 복용 시 좀 불편한 증상, 에스트로겐 민감성한 불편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 신중히 사용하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그리고 갱년기 완화를 위해서 또 중요한 게 있는데, 이소플라본이 가장 연구가 많이 된 천연 에스트로겐이다 보니까 논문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근데 이소플라본이 다 같지 않습니다. 배당체 이소플라본이 있고 비배당체 이소플라본이 있습니다. 배당체 이소플라본보다는 비배당체 이소플라본이 장에서 훨씬 더 흡수율이 더 빠릅니다. 그래서 식물성 에스트로겐을 섭취하는 여성분들은 이 장 건강을 챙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소플라본이 배당체가 아닌 비배당체로 들어가 있습니다. 장이 안 좋아도 좀 더 흡수율을 올릴 수 있는 형태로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배당체는 제니스틴, 다이드진이라고 하며 비배당체 형태로 있는 천연 에스트로겐 성분은 제니스테인, 다이드제인, 글라이시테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에소플라본이 다 똑같은 이소플라본이 아니다. 배당체 형태인 genistein, daidzein이 있고 비배당체 형태인 genistein, daidzein, glycitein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배당체보다는 비배당체 형태로 복용하는 게 더 효과가 좋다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미 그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섭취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성분표를 보면 비타민 D가 이십오 마이크로그램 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은 당연히 갱년기에 오는 골밀도 감소를 예방하기 위해서 들어간 것이고, 그리고 부원료로서 브로콜리 추출물이 오십삼 밀리그램 한 정당 들어가 있는데 에스트로겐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하죠. 좋은 에스트로겐과 나쁜 에스트로겐의 균형을 맞춰줘서 에스트로겐 우세증을 완화시키고 갱년기 동안의 호르몬 불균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유방암과 자궁경부암 같은 에스트로겐 관련 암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포의 자연적인 세포사멸, apoptosis를 촉진하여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딤에도 갱년기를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항암 효과가 있는 동시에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그런 효과가 동시에 있습니다. 그리고 딤은 갱년기 여성들이 체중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요. 염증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분표를 보면 부원료에 석류 농축 분말이 한 정당 오십삼 밀리그램 들어가 있습니다. 석류 농축 분말은 폴리페놀과 엘라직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항산화 물질인데요. 이런 항산화 효과를 통해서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화 방지와 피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심혈관 건강 개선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말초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고혈압을 낮춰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석류에 포함된 폴리페놀이 혈관을 이완시키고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석류의 엘라직산은 항염작용을 해서 특히 유방암, 전립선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석류 추출물은 염증을 억제하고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데도 기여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석류 추출물 또한 식물성 에스트로겐을 함유하고 있어서 갱년기 여성의 호르몬 불균형을 조절하고 안면 홍조와 같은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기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석류의 항염 성분은 위장관의 염증을 줄이고 장 건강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석류 농축 분말은 항산화 작용, 심혈관 건강 개선, 항염 및 항암 효과, 갱년기 증상 완화 등 여러 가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이점들은 정기적으로 꾸준히 섭취했을 때 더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은행잎 추출물은 인지기능 개선 효과, 혈액순환 및 심혈관 건강 예방, 그 다음에 기분 변화 및 불안 완화, 항산화 효과, 말초혈액순환 개선 효과, 갱년기 증상 완화 효과 등이 있습니다. 세로토닌과 도파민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을 조절해서 심리적 안정에도 기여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갱년기 여성들은 불안, 우울과 같은 심리적 증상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보통 성요한풀이 많이 쓰이는데 성요한풀은 이 제품에는 함유가 되어 있지 않는데요. 일부 연구에서는 여성 호르몬을 안 좋은 형태의 호르몬으로 만드는데 일부 기여한다고 나오는 연구 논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암증이나 암을 걸렸거나 이런 분들에게는 성요한풀은 갱년기 여성들에게 사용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저분자 콜라겐이 들어가 있는데요. 저분자 피시 콜라겐은 체내 흡수율을 높인 형태의 콜라겐으로 일반 콜라겐보다 분자 크기가 작아서 신체에 더 쉽게 흡수됩니다. 콜라겐은 피부, 관절, 뼈, 모발 등의 다양한 신체 부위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여러 가지 건강 이점이 있지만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주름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고요. 그리고 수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절 연골을 도와주고 관절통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골관절염 같은 관절 질환을 예방하거나 증상을 완화하는 데 유익합니다. 또한 콜라겐은 뼈의 밀도와 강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분자 콜라겐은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콜라겐은 장 점막을 보호하고 장 누수 증후군을 예방하거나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콜라겐 자체가 장벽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고 소화기 건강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그리고 모발과 손톱의 강도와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 콜라겐이 충분히 공급되면 모발 성장이 촉진되고 손톱이 더 건강하게 자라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근육 및 체력도 향상시켜줍니다. 저분자 콜라겐은 운동 후에 근육 회복을 촉진하고 근육 소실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저분자 피시 콜라겐은 이런 여러 가지 효과 때문에 갱년기 여성들에게 매우 도움이 될 수 있는 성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크랜베리 농축 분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약간 들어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크랜베리는 요로 감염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크랜베리에 포함된 프로안토시아니딘이라는 물질은 요로에서 세균이 방광벽에 달라붙는 것을 방지하여 감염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특히 자주 요로 감염에 걸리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크랜베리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비타민씨와 플라보노이드를 함유하고 있어서 체내 활성산소를 줄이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항산화 효과는 노화 방지, 심혈관 질환 예방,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크랜베리 역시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폴리페놀 성분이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키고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크랜베리 농축 분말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기 건강을 도와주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항염작용을 통해서 위장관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구강 내 세균이 치아에 달라붙는 것을 방지하여 충치와 잇몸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이고요. 비타민씨와 항산화제가 풍부해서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감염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계절성 감기나 독감 예방 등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크랜베리는 요로감염, 항산화작용, 심장 건강 개선, 소화 건강 증진, 구강 건강 개선 및 면역 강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성분입니다.
여기까지 성분들에 대한 리뷰를 여러분들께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고 활력있고 급변하는 호르몬 변화에 크게 영향받지 않고 편안하게 여러분들 건강에 도움이 되는 그런 성분들로 꽉 채운 신제품이니 여러분들이 한번 체험을 해보시고 저에게 좋은 리뷰를 주시면 더욱더 개선시키고 발전시켜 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